오, 내리막이라 살아, 살아.
나이스.
야, 타고 가라. 거기 넘어가면 더 내려간다, 이제. 오.
야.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다들, 씨.
잘 가네. 그래, 마음을 편히 먹자.
그리고 오빠가 오비에 빠져서 그렇지 그 어려운 데가 아니야.
어. 근데 내가 오비 잘 빠지더라고, 희한하게.
오비만 빠지지 마.
<laughs>
채가 안 좋아서 이거 내 채로 쳐봐.
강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 탓하지 마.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내 채로 바꿔줘.
아, 머리 아파.
자, 봅시다.
자,
Good shot.
이번에 됐다.
샷 맞는데.
잘 쳤네.
천천히 치면 돼. 천천히 치면 돼. 아, 뻥커 빠지지 마.
아름샷.
그렇지.
헤어.
오비도 잘 갔네.
Fairway.
봐봐, 비디오도 나오고.
끊어.
잡으러 가자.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잡으러 가자. 파파이브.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백. 백이십.
중간에 끊어봐야 되겠네.
그러게. 백이십. 백이십. 아,
<laughs> 어머!
왜 저러?
좋네. 이 정도면 됐지.
나이스.
아이씨.
헤어.
거기서 멈추기 딱 좋잖아.
Fairway.
한번 가지.
아이씨, 보지 마. 싫어.
어차피.
짜증나.
잡으러 가자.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열받네.
백 치면 백.
오, 내리막이라 살아, 살아.
나이스.
야, 타고 가라. 거기 넘어가면 더 내려간다, 이제. 오.
야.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다들, 씨.
다 왔어.
실력이죠.
어, 김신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카트길 타고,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웃기다. 이게 전략적으로 치는 거야, 오빠.
참고하세요.
일부러 그쪽으로. 카트로. 오빠도 전략적으로 카트로 쳐.
카트도로 잘 맞춰야지. 잘못 맞추면 나가.
지금부터 잘 쳐야
어, 너무 짧게 끈 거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백이십.
아니에요? 아, 백이십을 남기려고 그런 거야? 어. 그러면 나는 저 끝까지가 백칠십 호구나.
어, 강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야, 지금 마이너스 이십이야.
아, 그렇지. 몇을 남겨놔야 되냐?
원원은 할 수도 있어.
구 번만 쳐보자, 구 번.
어? 백도 바뀌었네?
구 번. 구 번 쳐보자, 구 번.
바뀌지 한참.
구 번으로 치면 끊어가기 딱 좋을 것 같아.
진짜 안 만난 지 일 년 됐네. 그쵸?
그러니까 한참
네, 일 년 된 것 같아.
툭 치자, 툭.
최근 알아. 나이스.
나이스. 딱 끝에 잘 갔다 왔다.
한 팔십?
칠십,
그렇지. 칠십, 팔십. 음, 팔십 좋아.
백십사.
팔십이면
요즘에 지훈이, 지훈이 형은 안 만나?
지훈이 형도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laughs> 뭐 만나지?
지훈이 형은 치고 싶어 하는 것 같던데.
맞아. 그런 것 같아. 조만간 또 쳐야지, 이제.
아니, 그,
팔십, 팔십 힘이 좀 세졌지. 그러면 오십이 도, 오십이 도. 오, 짧을 것 같은데?
잘한다. 어, 짧다.
오, 야, 여태서 짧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이야. 깡냉이.
해저드 될 뻔했네.
미치겠다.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리막. 칠십. 내리막.
운이 좋게 살았다. 목숨을 건졌네.
그리고, 아, 그거 저기 지우면 돼. 지우면 돼.
창수 형은 잘 안 죽어.
아니야, 잘 죽어.
잘 안 죽더라고, 나랑 칠 때.
안전빵으로 치잖아, 딱 봐도.
어우, 십오 미터.
아, 이거 너무 많이 나가는데?
많이 안 나가서.
아, 됐다.
오 미터.
방향이 살짝 오른, 왼쪽으로 갔네.
좌변하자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러프야? 그래도 내리막이니까.
이십. 아마 하나.
나이스.
에?
오.
짧으네.
끊어치네?
끄는 건 아니야.
밀질 않아.
분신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프로치.
Ready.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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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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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어, 세다.
멈추면 컨시드. 아, 예, 퍼팅 한번 해야 되겠네.
좌변하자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홀컵 우측 끝부분 갔어요. 내리막 감안하세요.
어.
버디 찬스. 나도 여기서 버디 잡아야지.
제발 잡으세요, 좀.
아.
나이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있어, 있어.
아이고.
아.
나,
야.
살짝.
오케이.
<laughs> 스탑.
어쩔 수 없나.
버디, 버디 한 번은 해야 되는데.
어, 깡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차주영같이.
충분히 할 수 있었어.
홀컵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나는 저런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봤어.
어떤 소리야?
버디 찬스. 파만 해도 잘하지. 음. 나이스. 힙.
아, 버디를 못하네.
파.
아.
세 컵을 더 봤어.
파.
오늘 저기 스카이뷰를 극복하자고.
어, 불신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 극복하자고.
홀컵 바로 보실게요.
잡았지?
나이스! 어? 버디 아니었어?
아니야, 아까 어프로치를 했기 때문에 파야.
어? 커플파!
오, 올파네, 올파.
이런 게 진짜 박수지.
<laughs>